지금 몇 시게?
9시? 갑자기 이걸 해준다는 거야 9시에.
묵참말, 묵은지 참치.
우리한테는 완전 꼭두 새벽인데 난 자긴 했지 뭐.
먹어봐.
아 맞다, 오늘 나 예비군 9시인 줄 알고 열심히 준비했는데 일어나서 샤워하고 1시였어.
맞아. 근데 1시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 밥이나 먹자 했어.
맛있는데?
맛있지?
응.
그리고 라면.
잘 먹.
잘 묵은지 닭볶음탕 남은 거 밥 볶고 아까 그 묵참말 남은 것도 넣어서 다 볶아버렸어. 근데 보쌈 남은 거 잘 먹.
잘 먹.
솥밥 솥밥.
금태 금태.
금태 금태. 귀칼 4D로 보고 왔어. 꽝꽝 꽝꽝꽝꽝 했어.
어디로 보지 마 절대.
난 재밌었어.
그냥 봐 멀미나. 그냥 영화에 집중해.
난 재밌었어. 그 이거 전에 샀던 거랑 세트인 애가 있더라고. 이것 봐. 얘는 이어져. 구름이 이렇게 이어진다고. 이쁘지? 신형만의 회상 피규어. 이건 왜 올리는데?
오
귀칼 되게 잘 만든 영화였다.
맞아, 진짜 잘 만들었어.
근데 얘는 4D 너무 흔들린다고 옆에 볼 때마다 한숨 쉬고 있던데?
시작할 때부터 극혐이었어.
<laughs> 난 재밌었다.
절대 4D로 오지 마. 안 돼. 안 돼. 후회하지 마라.
라면, 남은 피자, 남은 만두.
남은 라면.
남은 거 아닌데?
남은 거 맞긴 하지.
안 깐 거잖아.
남은 집에 남아있는.
왜 저래? 잘 먹.
잘 먹.
오늘은 고등어 오차제게.
이거 유튜브에 바이럴 당해서 산 거야.
한번 먹어봐.
저추. 근데 이거 물이 멸치다시다를 넣은 물이야.
멸치다시다.
그리고 소스 섞어야 돼요. 뭐. 이 제품 소스 섞어야 돼.
짠. 먹어봄. 맛있다.
그래?
응.
멸치다시에 그 과하게 들어갔을 때 그런 거 없어?
응, 전혀 없다.
그래? 내가 그런 거 싫어하거든.
먹어봐. 맛있지 않아? 맛있지?
아주 훌륭해.
응.
짜긴 한데 원래 짜지 뭐 이게.
잘 먹.
잘 먹.
영상이야.
꾸몽이 없을 때 또 엄청난 감자탕을 해버렸다. 꾸몽은 제주도에 갔는데 이거 전에도 꾸몽 없을 때 했던 군대 감자탕 똑같이 또 했다. 진짜 이것만 먹는다. 밥이랑. 맛있다. 근데 저번 것처럼 맛있잖아. 이번 거는 김치를 좀 많이 넣었더니 김치 맛이 엄청 많이 나네. 저번 게 더 맛있긴 하다. 고기 먹어보면. 찍을 시간 없다. 잘 먹. 새벽 3시 몇 시 기분. 페페로니 피자 냉동인데 그 위에 치즈를 뿌려서 에어프라이에 했어요. 잘 먹.
어제 아니다. 어제 끓인 감자탕 한 번 더 끓여서 먹는다. 진짜 너무 많이 했다. 진짜 너무 많다. 일주일 먹겠다. 잘 먹.
갑오징어랑 감자탕이랑 나 유부초밥이랑 잘 먹어봐 이거.
잘 먹. 응, 먹어봐. 부드럽긴 할걸. 나 먹을 때 되게 부드러웠거든.
엄청 부드러워.
맛은 어때?
맛있다.
잘했지?
딱 너가 좋아할 거야. <laughs> 잘 먹.
잘 먹.
남은 오징어 볶음에 소면 넣어버릴 거지롱.
아이, 부어?
부어버리자.
내 자리야, 돼지야.
<laughs> 또마 아빠 자리인데.
소미 코?
아이, 이뻐.
아이고, 우리 소미 코 할 줄 아는 고양이야.
귀여워.
먹어봐. 야,
누웠는데?
아빠 서서 먹어?
아빠 서서 먹으래.
에이.
맛.
<laughs> 아,
너 먹지 마. 맛있다. 우리 자겠는데?
엄마, 아빠 서서 먹을 수 없어.
귀여워라. 잘 먹.
잘 먹.
어묵탕. 얘 또 연어삼.
또 연어.
이거 솥밥 했는데 처음에 잘못해서 얘 완전 누룽지가 생겨버렸어.
완전 망할 뻔했어.
솥밥은 생선 비벼 먹어. 잘 먹.
잘 먹.
투움바를 해주셨는데 신라면 투움바.
참고로 원래 다들 새우만 넣는데 저희가 새우가 없고 해물 믹스밖에 없어서 냉동. 맛도 안 봤어요.
어짜. 짠데 맛있어.
자, 잘 먹.
응.